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트위치 결전의 악마 결전입니다. 지난 12.4에 이어서 이번 12.5 버전도 189 영상부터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는 I-56 잠수함 수색장치가 없는 잠수함이죠. 지금 현재 매칭에서는 할랜드가 오른쪽에, 그리고 제 앞에는 I-56과 전함이 존재하게 되죠. 상대는 전함이 2대, 아군은 전함이 1대, 그리고 상대는 구축이 하나, 아군은 구축이 둘이기 때문에 순양 2대는 서로 마주보고 서게 되고요. 전함도 한 대는 마주보고 서게 됩니다. 즉 이곳에는 I-56과 전함 한 대가 있다라는 거죠. 두 대 중에 어떤 전함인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어요. 지난 12.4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독일과 S189 같은 경우는 수중 청음기가 7km이기 때문에 미국하고 똑같이 골프 폭스트롯 라인을 돌파하면서 수중 청음기를 돌려도 거리가 짧기 때문에 걸리지가 않습니다. 미국은 수중 청음기 거리가 8km이기 때문에 거리가 멀어서 찾을 수가 있지만 독일과 S189는 거리가 짧기 때문에 폭스트롯 중앙까지 들어가 뒤에 수중 청음기를 돌리는 게 효과를 볼 수 있죠. 아군 구축이 라인을 떠납니다. 하지만 상관없어요. 어차피 예상했던 대로 제 앞에는 I-56과 전함이니까 구축이 자리를 떠나도 저 아군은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수중청음기 7km가 델타 에코 경계선에 닿았을 때 수중청음기를 돌린 거죠. 근데 여기서 제가 실수를 합니다. I-56은 느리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늦게 발각이 되죠. 없는 줄 알고 부상을 하려다가 다시 내려옵니다. 지금은 타이밍이 늦었죠. 그래서 뒤에 있는 바야드를 노립니다. 뱅가드를 노리게 되는 거죠.
지난 12.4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뢰 속도가 느린 국가 독일과 영국 그리고 S-189 같은 경우는 선 어뢰 후핑이 유용하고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선 어뢰 후핑도 원거리, 거리가 어느 정도 멀 때에는 효과가 있지만 근거리에서는 선핑 후어뢰가 더 효과가 있습니다. 이미 수중청음기를 써버렸기 때문에 I-56의 위치를 알 수가 없는 상황이죠. 지금 상황에서 수면 위로 부상을 한다면 I-56에게 걸리게 되기 때문에 지금 아군 구축이 돌파를 시도하고 있죠. 저는 뱅가드 칼찌를 노립니다. 근데 뱅가드가 생각보다 속도가 상당히 빠르더라고요. 지금 여기서 부상을 했어야 하는데 벌써 3.3km대까지 와버렸죠. 안전거리 안까지 접근이 가능해집니다. 좀 속도를 줄여봤지만 의미가 없습니다. 이렇게 칼질을 실패하고 맙니다. 지금 I-56을 먼저 제거한 뒤에 칼질을 노리는 게 좋은데 여기서 그 부분이 제가 실수를 한 것 같아요. I-56을 먼저 지우고 그리고 편안하게 뱅가드 칼찌 3번 홀의 칼찌를 노렸더라면 조금 더 수월하게 노릴 수가 있었겠죠. 다시 절대 피탄거리 2.1km를 벗어났기 때문에 다시 한번 칼찌를 노리기 위해서 올라옵니다. 헌데 I-56이 제 옆에서 저를 스팟 띄우고 말죠.
지난 12.4에서도 설명을 드렸었던 대로 S189 같은 경우는 2번 유도 어뢰가 느리고 3번 무유도 어뢰가 속도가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거리 칼치는 3번이 유용하게 사용이 되죠.
Неполадки устранены.
뱅가드는 아군 구축을 잡기 위해서 뒤로 물러난 상황이라 지금 I-56을 잡아야 합니다.
Командир, нас обнаружили. Батарея разряжена. Торпеды за кормой.
뱅가드는 현재 저와 거리 10km 정도 벌어졌기 때문에 지금 8T 전함들이 폭뢰 사거리가 10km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즉 뱅가드는 더 이상 잠대잠에 폭뢰 지원을 해줄 수 없는 거리라는 거죠. 2번 라인에서는 서로 꼬리물기 술래잡기를 하는 동안 7, 8 라인에서는 벌써 전멸 위기가 다가옵니다. 상대 항모가 나키모프기 때문에 만만한 공격력을 갖고 있는 항모가 아니죠. 전함과 순양함에게 상당한 공격력을 가지고 있는 항모이다 보니까 7, 8 라인이 벌써 붕괴되기 시작합니다. 1, 2라인에서는 치열한 술래잡기 놀이가 시작이 되는 거죠. 뱅가드는 에렌드를, 에렌드는 I-56을, 또한 I-56은 저를 서로 꼬리에 꼬리를 뭅니다.
Низкий заряд батарей.
이제 4인 술래잡기의 끝이 보입니다. 여기서 에렌드가 이 어뢰를 막아버리죠. 정말 아군인지 적군인지 알 수 없는 행동에 상황은 악화돼 버립니다. 이미 뱅가드도 본인 폭뢰 사거리에 저를 넣었죠. 그리고 저는 이미 배터리를 모두 쓴 상황입니다. 이에는 이, 눈에는 눈 확 막아버릴까 하다가 어뢰를 피해줍니다. 뱅가드가 영국 전함이기 때문에 선회 능력이 상당히 좋죠. 사실 영국 전함들은 칼찌 노리기가 조금 애매합니다. 선회 능력이 전함치고는 선회 능력이 상당히 좋다 보니까 칼찌를 노리는 게 빗나가는 확률이 높죠. 지금도 뱅가드가 좌선해로 어뢰를 피해냅니다.
Командир, нас обнаружили. Батарея разряжена. Командир, нас обнаружили.
S189의 단점이라면 어뢰 장전 속도가 상당히 <laughs> 느립니다. 배터리는 없고 어뢰도 없고
Командир, нас обнаружили.
이렇게 에렌드의 도움으로 살아날 수 있었죠. 반대로 7, 8라인은 지금 현재 나키모프가 전진 항모를 하면서 8tier 순양함 샤를 마르텔과 하쿠류를 노립니다.
Неполадки устранены.
왠지 쎄한 느낌이죠. 하쿠류가 노릴 수 없는 구축함 할랜드가 살아있고 나키모프는 비행거리를 줄이기 위해서 이미 전진을 한 상태죠. 점수는 앞서고 있지만 분위기는 쇠합니다. 이렇게 샤를 마르텔이 나키모프에게 마무리가 되고 상황은 점점 악화돼 가죠. 현재 하쿠류는 할랜드의 위치를 전혀 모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할랜드는 지워진 위치 델타 6에서 현재 10번 라인을 타고 이미 아군 베이스까지 깊게 침투한 상황이죠. 나키모프로부터의 공격을 막기 위해서 순찰투기를 띄우지만 항상 제가 소련 항모 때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순찰투기를 무시하는 국가가 바로 소련 항모죠. 이렇게 두 대의 함선이 모두 사라집니다. 점수는 다시 상대에게 20점 차로 저희가 뒤처지게 되죠. 현재 8tier 유럽 구축이 10tier 구축을 생각하지 않고 돌격을 들어갑니다. 포격전으로도 이길 수가 없는 상황이죠. 이제 프로펠러 보강마저도 끝나서 속도를 올릴 수가 없습니다. 에렌드의 현재 내구도로는 할랜드를 절대 잡을 수가 없죠.
Вы последняя надежда команды.
대체 이게 누구들인가? 이 귀신들이 대체 어디서 온 놈들이야?
이제 저는 두 대의 함선, 구축과 항공모함 두 대를 견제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5 минут до конца боя.
지금 나키모프의 뇌격기가 저를 찾고 있는 상황이어서 물속으로 일단 피신을 했고, 또한 할랜드가 점령을 시도하고 있기 때문에 수중 청음기를 아군 베이스 끝까지 닿기 전에 돌리질 않습니다. 이제 하쿠류의 위치를 알게 되죠. 할랜드의 위치를 찾았고요. 이렇게 할랜드를 견제하기 시작합니다. 머리 위엔 뇌격기, 물 위엔 구축. 할랜드가 달려들었다면 저는 오히려 역으로 역관광을 당했겠죠. 할랜드가 섬 뒤로 숨어버립니다. 그리고는 나키모프가 섬 뒤에서 진격을 하기 시작하죠. 지금 현재 5km의 거리, 저 공격기에게 위치를 들킨다면 저는 나키모프의 폭내에 공격을 당하게 됩니다.
Нас обнаружили.
다시 한번 3번 어뢰로 나키모프 칼질을 노리는 거죠.
Торпеды справа по борту. Торпеды справа по борту.
역시나 나키모프의 자동 폭내에 맞게 됩니다. 이렇게 나키모프를 정리하고 3점 차로 1점 차로 게임이 긴박하게 돌아가죠. 여기서 저는 2번 어뢰가 아닌 3번 어뢰로 할랜드를 다시 한번 노리게 되죠. 그리고 결과는 이렇게 승리하는 한 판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